지금 뭐 드세요?
제가 촬영 들어가기 전에 요즘 꼭 먹는 거예요. 페이퍼백 마이너스 티라고 하는데 요새 제가 매일 갖고 다니는 겁니다. 빠르게 관리할 때 최고거든요. 그냥 한 포 이렇게 쭉 짜먹는 건데 라인 관리가 되는 것 같이 큰 도움을 줘요. 액상형이니까 먹는데 부담도 없고 무엇보다 간편하더라고요. 주머니에 넣어서 다니면 되고.
진짜 효과가 있어요?
화면에 날렵하게 나오려면 꾸준한 관리가 필수인데 쑥이 원래 땡땡함 잡아주는 걸로 유명한데 이게 들어보니까 강화약 쑥으로 만든 거더라고요. 한 포 먹으면 빠르게 정리가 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촬영 전에 필수템이 된 그런 느낌?
맛은 어때요?
맛은 일단 지금 먹어볼게요. 이거는 진짜 누구나 좋아할 맛인 것 같아요. 맛있는 블루베리즙 맛? 맛있으니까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들어갈게요.
잘 빠졌다.